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이제 꼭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든 대학이 늘었는데요. 이 때문에 실수로 문제를 틀리지 않도록 기출문제와 모의평가 중심으로 꼼꼼한 막바지 학습을 해야 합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교실, 수능 연계 문제풀이가 한창입니다. 긴 지문 내용을 재빨리 파악해 정답을 찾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면은 내가 주어진 시간 내에 정확하고 빠르게 수능을 볼 수 있고.
수능까지 남은 시간은 이제 한 달, 수험생들도 긴장한 상태입니다.
기존에 좀 틀리는 부분만 보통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을 보완하면은 수능 때 좀 긴장을 덜 하면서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올해 대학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확대되면서 이를 넘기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를 위해 취약 과목 보강 등 과목 간 학습 배분을 적절히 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대학별로 최저가 거의 다 신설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위권 대학으로 진학 혹은 지방 거점 국립대를 진학하려면 최저를 무조건 충족해야 됩니다.
실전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문제풀이 감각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내용을 학습하기보단 기출문제나 모의평가에서 틀렸던 문항을 반복 학습하라고 조언합니다.
새로운 문항을 다시 접근하기보다는 기존에 가졌던 문항들을 차근차근 어려운 문항부터 완벽하게 소화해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강원도 내 수능 응시자는 만 천구백여 명, 강원도 마흔네 개 시험장에서 다음 달 십사 일 시험을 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